새날의 주인 되어 주시고 또 새날을 창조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오늘도 우리들에게 새 생명을 주셔서 살게 해주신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만왕의 왕이시고 우리 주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살아가는 삶의 현장 가운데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우리에게는 큰 은총이 되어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주의 권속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찬밥을 받고 나와 하나님 앞에 하루를 기도하고 시작하는 주의 권속들, 주께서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 기도하게 하셨고 주의 나라를 이루고자 하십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작정하심이 기도하는 자들 통하여 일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나는 죽고 예수로 살고자 원하는 세움교회 공동체 위에 하나님 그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특별히 천군천사 동원시켜 주셔서 방패막을 세워주셔서 악한 영이 틈 못하도록 막아주옵시고 영적인 싸움에 지지 아니하도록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붙잡고 하루를 살고자 소망합니다. 말씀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또한 기도하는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들마다 그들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수많은 사람들을 이루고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주의 그 구원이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행전 10장입니다. 사도행전 10장, 사도행전 10장 34절에서 48절까지 보겠습니다. 베드로의 설교고요. 그 설교를 통해서 이방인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성령을 경험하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우리 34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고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부으듯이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에게도 성령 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하며 하나님을 높임을 들음이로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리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아멘. 아멘. 베드로가 이방인들 여러의 사람들 앞에 복음을 전합니다. 그 복음을 오늘 성경에는 화평의 복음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죄를 허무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평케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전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 메시지입니다. 그 복음을 들었더니 이방인들이 성령을 받은 거예요. 그 성령은 마가의 다락방에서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떠나지 않고 기도할 때에 받았던 그 같은 성령을 받은 겁니다. 오늘날 신앙생활 하는 많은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고 살지만은 아직 이 성령을 받지 못한 성도들이 되게 많아요. 내가 예수님을 시인하고 고백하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받아들이는 것과 또 성령을 받아들여 성령을 받는 성령 세례는 좀 달라요. 그거 우리 세움교회 안에 성도들이 각자 각자 그런 성령의 체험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그 천로역정이라고 아시죠? 거기에 등장하는 주인공이 크리스찬입니다.
그 크리스찬은 이제 그 주인공이 등에 짐 지고 길을 떠나서 목표를 향해서 계속해서 걸어가죠. 근데 그 짐은 태어날 때부터 등에 진 짐입니다. 인생을 살아내야 하는 그런 짐이기도 하고, 그리고 자기도 알지 못하는 순간에 찾아오는 죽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천로역정을 떠나는 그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사람의 모습을 이렇게 보면은 그가 마지막 정착역에 도착할 때까지는 정말 그가 저 등에 있는 불행한 짐을 벗지 아니하고서는 행복할 수 없겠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어지죠. 이 얘기는 다른 말로 말하면 오늘날 인생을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 예수를 알지 못한 채 또 죽음 너머의 삶을 알지 못한 채 살아가게 되어지면은 그 죽음이라고 하는 자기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죽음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들이 이 땅에서 누리는 모든 평안이나 행복함이나 안전하다 하는 것들은 결국 보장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죽음 앞에 그 모든 것들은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로역정에서 짐을 지고 인생의 나그네 길을 걸어가는 그 크리스찬에게 등에 짐을 벗을 수 있는 열쇠를 주어지죠. 그게 예수 그리스도 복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베드로가 선포한 화평의 복음이 바로 그것입니다. 죽음에서 자유할 수 있는 복음. 내가 이 땅에 살면서 평생 지고 가야 할 짐에 대한 복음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많은 크리스찬들, 천로역정에서 나오는 크리스찬이 아니라 오늘 현실 속에 살아가고 있는 이 크리스찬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 손에 등에 있는 짐을 풀 수 있는 그 열쇠, 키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손에만 쥐고 있고 그거를 열지 못하는 크리스찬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등에 있는 짐은 갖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손에 있는 키도 들고 뭐요? 인생의 나그네를 걸어가는 거죠. 그 키를 가지고 풀고 그냥 홀가분하게 걸어가면 되는데 그 길을 걸어가지 못하는 크리스찬들이 많습니다. 예전에도 이제 말씀드린 부분들이 있지만 내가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있을 때 누군가에게 나에게 튜브를 던져줬거나 보트를 던져줬으면 내가 그것을 붙잡거나 또는 보트에 타거나 해서 그거를 타고 노를 저어서 살면은 되는데 던져진 건 알고 내 앞에 보트가 있는 건 알지만 그 보트에 타지 못하는 많은 크리스찬들이 오늘 이 땅에 존재합니다. 알지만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들이죠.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거를 누가 해주시느냐? 누가 해주시느냐? 성령 하나님이에요. 성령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결국은 내 손에 키가 있지만 이거를 내가 키를 돌려서 내 안에 있는 짐을 풀 수도 없고 해결할 수도 없어. 네. 성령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내가 내 자유함을 누리려면 성령을 우리는 반드시 구해야 할 줄 압니다. 성령을 통해서 우리들에 있는 무거운 짐들과 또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자유할 수 있게 되어지면은 우리에게 나타나는 세 가지의 반응들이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내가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안에 인생에 대한 자유함을 누리고 죽음에 대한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사람들은요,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사랑의 반응을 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반응이라는 단어는 되게 중요합니다. 네. 누가 그러죠? 하나님은 우리들 모든 걸 다 아는데 굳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또 하나님을 내 힘이시다라고 다 굳이 이렇게 반응하고 살아가야 되느냐라고 물어보면 전 그럽니다. 네, 그래요. 반응해야 합니다. 네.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우리들의 생각과 마음을 왜 못 읽으실까요? 다 읽으시죠. 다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반응하고 표현하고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신학교에 들어갔었을 때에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숙제를 내주는 거예요. 당신들에게는 오늘날 목회자 길을 걸어가고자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 신학생들인데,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라고 10가지를 얘기해 놓고서는 그 10가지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라 그래요. 그러면 하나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나의 사랑이십니다. 나를 도우시는 분입니다. 10가지를 쫙 만들어요. 그럼 그거를 일주일 내내 동안 뭐 하냐면은 하루도 빼놓지 말고 날마다 입술을 소리내서 고백하라 그래요. 길거리를 가든지 어디서 뭘 하든지 이게 과제예요. 그리고 나서는 일주일 동안 지난 다음에 어땠느냐, 이걸 이제 숙제를 독후감처럼 내는 거예요.
생전 처음 해봤어요. 예. 일주일 동안 하는 과정 가운데 평상시에도 내 마음으로는 하나님 사랑합니다. 네. 하나님은 내 힘이십니다. 알고 살았던 것과 매일같이 소리내서 내가 고백하는 건 다르더라고요. 일주일 동안에 숙제하다가 성령 만나 터진 사람들이 그 다음날 수두룩 빽빽인 거예요. 와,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이렇게 일하시는구나. 네. 여러분들이 우리가 주님을 만났고 정말 주님이 나의 주인이라고 한다 그러면 그것을 우리는 계속해서 반응하고 되새겨줘야 합니다. 여러분, 바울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배운 것도 많고 고지식하고 했던 그런 사람, 예수를 완전히 이단자로 알고 그를 잡아 죽이려 했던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이 예수를 만나 성령을 체험한 다음에 그가 매 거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한 흔적들이 너무나 많아요. 사도행전의 바울의 여정을 보게 되시면은 그가 입술을 열어 하나님을 높이는 그 장면을 보면은 참 감동적일 수밖에 없어요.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 크리스찬들이 정말 성령 안에서 내 짐이 해결이 되어졌고 죽음 안에서 자유함을 입은 사람들은 나타나는 그 반응이 뭐냐면 날마다 하나님을 높이고 반응하는 소리가 각자 개인 개인들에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확신이 생겨요. 확신이. 그 전에 아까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 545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워도 라고 이 찬양을 우리가 했지만 많은 사람들은 이 찬양을 부르기가 이게 어떻게 아무 증거 없이 하나님을 믿을 수가 있겠냐. 증거가 있어야 우리는 하나님 믿고 나아가지. 물론 우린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이 되어집니다. 하지만 성령을 만난 이후에는 이제는 뭐 굳이 특별한 증거가 없어도 내 마음에 확신이 드니, 확신이 없으니까 자꾸 증거를 찾는 거잖아요. 근데 확신이 들어버리면 아무 증거가 없어도 믿음만으로 하나님을 믿고 나갈 수 있는 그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 내 머리로 아는 것과 확신을 갖고 나가는 것은 너무나 큰 차이죠. 여러분, 다니엘서를 보게 되면 그 세 친구가 하나님 앞에 늘 예배하는, 기도하는 것으로 인해져서 풀무불에 던져지는 사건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한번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자기 저 막 풀무를 불을 막 그냥 새도 녹을 수 있는 그런 곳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다니엘을 비롯해서 그 친구들을 거기다 던져버리려고 하는 거란 겁니다. 그럼 내 눈앞에는 뭐 하는 거예요? 내가 저기 가면은 들어가면 죽는 거지. 이게 우리 이성적인 생각이잖아요. 저 불 속에 들어가면 살아날 사람이 어디 있겠어? 그럼 두려움과 공포가 가득할 거란 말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가는 것이 뭐냐면, 와, 하나님이 주시는 확신이 아니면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이 아니고서는 결코 그 눈앞에 펼쳐진 상황 속에서 한 걸음도 나갈 수 없을걸요. 확신이 그런 거예요. 성령을 통해서 주시는 확신은 흔들림이 없어요. 내 눈에 보이는 것에 흔들리지가 않아요. 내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닌 것을 알아요. 죽어도 산다는 사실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바칠 때에도 내가 이 아들을 죽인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다시 살리실 거야 라고 하는 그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른 아침부터 그를 데리고 모리아산에 데려가지 않습니까? 오늘 크리스찬이라 하는 우리들이 과연 하나님을 알고 믿고 살아가지만 확신 가운데 거하는 사람들이 몇이 될까요? 그 확신이 없으면은 내가 아직 하나님을 알지만 성령을 통해서 고백을 하고 구원에 이르는 그 거듭남은 우리 가운데 있을지 모르지만은 성령 세례를 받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과 하나님의 제자와 군사로 살아가는 건 달라요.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은 기본입니다. 이제 그 기본의 삶에서 뭐 하는 거예요? 성장하고 자라면 군사가 되는 거고 제자가 되는 거고 일꾼이 되는 거고 사역자가 되는 거죠. 이거는 성령 세례를 받지 아니하면 결코 할 수 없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너네들 가지 말고 예루살렘에 남아라. 성령이 임할 때까지 남아있으라 하신 그 이유가 바로 거기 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하나님의 아들 자녀들뿐만 아니라 자녀로 부른 뿐만 아니라 제자로 부르셨기 때문에 그래요. 마지막 하나 더 화평케 하는 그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에게는요, 나타나는 것이 있습니다. 의탁합니다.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맡기는 그 삶이 그들에게는 나타나고 보여집니다. 여러분, 우리들 안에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은요, 머리로 이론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어떤 교리로 되는 게 아니에요. 네. 이거는 내 안에 있는 염려와 근심, 걱정들은요, 뭐요? 생각 없이 그냥 계속해서 나타나고 만들어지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런데 성령을 구하십시오. 성령 세례를 받고 체험해지면은 내 안에 이론으로도 풀어갈 수 없고 머리로 아무리 생각한다고 해결될 수 없는 염려와 두려움과 근심들이 성령 안에서 해결이 되죠. 여러분들 다 자전거 배우실 때 기억나시나요? 타시는 분들은 아마 처음 내가 머리로는 이론 다 알겠어. 그런데 내 몸이 말이 안 듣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그걸 익히는 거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서 또 몸에 익히고 익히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머리로 이해되는, 알고 있었던 것들이 뭐예요? 몸으로 반응하는 거죠. 수영하는 법도요, 우리는요 머리로는 다 이론으로는 다 알아요. 하지만 물속에 들어가면은 이거 이론대로 안 되잖아요. 아는 것 따로 몸 따로잖아요. 이거를 뭐 하는 거예요? 꾸준히 힘을 빼면서 연습을 하고 또 연습을 하면 그게 내가 수영을 하게 되는 거죠. 성령도 마찬가지, 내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넘어져도 다시 하나님 믿고 다시 일어나고, 다시 또 넘어져도 예수님 붙잡 믿음 갖고 다시 일어나서 성령 안에서 살아가다 보면은, 아, 이 얘기구나. 목사님이 그렇게 매일같이 성령 세례 받아라, 성령 충만해라, 성령을 구하라, 이 얘기구나 하는 것을 온몸으로 경험이 될 거예요. 그렇게 경험이 되줘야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찾아오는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에서 해방이 되죠. 인생을 살아가는 짐과 죽음에 대한 두려움, 공포, 이거는 누구나 다 갖고 가는 짐들이지만 이제는 성령 안에서, 예수 안에서 누릴 수 있기를 주님 이름 축복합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나의 주인 되어 주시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앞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반응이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붙잡는 확신과 하나님께 내 전적인 삶을 맡길 수 있는 의탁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면서 여러분 마음으로 성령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그런 시간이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길 바랍니다.